송아지가 축사 바닥에 축 늘어졌고 어미소는 연신 물을 들이킵니다. 뜨겁게 달구어진 지붕 위로 연신 물을 뿌려보지만 금세 말라버립니다. 더위에 취약한 송아지들은 먹이를 제대로 먹지 못해 뼈가 드러날 정도로 말라버렸습니다.
먹는 게 좀 양이 줄어, 예, 적게 먹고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소가 성장하는 데 지장이 있고 이제 소가 먹으면 살이 쪄야 되는데.
이달 들어 충남에서만 돼지 삼천삼백여 마리와 가금류 사만 칠천여 마리가 폭염에 폐사했습니다. 과수농가도 비상입니다. 장렬하는 뙤약볕에 사과나무 아래는 햇빛에 데인 갈색 낙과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고온과 직사광선에 장시간 노출돼 일소 피해가 발생한 겁니다. 열화상 카메라로 본 사과의 표면 온도는 삼십칠 도에서 삼십팔 도, 적정 생육 온도보다 오 도나 높습니다. 해마다 뜨거워지는 날씨에 농장주는 과수원의 온도를 삼 도가량 내릴 수 있는 햇빛 차단망을 설치하고 또 미세살수기로 지열을 낮추며 버티고 있습니다.